보면 뭐 마린보이, 뭐 실미도, 돈의 맛, 무적자, 인류 멸망 보고서, 오감도 경의선, 아, 좀 이렇게 약간 무거운, 그러면서 또 몸을 많이 쓰는 이런 역할을 많이 하셨네요.
음, 음. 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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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 네네네.
음,
글쎄요. 이상하게 조금은 밝은 역할보다는 뭔가 사연이 있고, 어, 말이 없고 이런 역할을 많이 했어요.
음, 음, 예, 음.
그래서 제 성격도 점점 더 말도 <laughs> 없어지고 어, 예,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럴 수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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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실은 그렇지 않은데.
원래 성격은 그렇지 않은데, 예.
네네. 그래서 그, 이렇게 되게 다가오시기를 어려워하시더라고요.
음,
근데 이번에 사이코메트리 영화를 보시고는 아, 같이 즐거워하시니까 거기서는 좀 허당 이미지거든요.
음. 예. 예, 예, 예.
네. 그래서 저도 좀 밝아지는 것 같고, 어, 주변 분들도 좀 좋아하시고, 네.
음, 음. 예. 그때, 어, 막 자신의 연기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셨고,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, 이렇게 제, 제가 이렇게 조금 선배로서 어른으로서 이렇게 보면, 아, 김강우 씨 너무 심각하다.
네. 네네네.
그 느낌이.
네네.
예, 그런 것 좀 있었는데, 직접 보니까 살짝 개구쟁이 같은 미소도 있고, 그런 모습도 좀 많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. 네네네. <laughs>
아마 힐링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서 많은 분들이 되게 사랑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.
네네. 네.
자, 하여튼 오늘 얘기 많이
네.